수요일 새벽에 만나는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날입니다. 선물은 받으면 기분이 좋고 또 선물은 그 안에 무엇이 들어있을까 기대감이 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롭게 준 오늘 하루에 대한 기쁨과 기대감이 우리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주 충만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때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순간순간 어려운 일도 있을 수 있고 실망되는 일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또한 하나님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셔서 하나님 말씀으로 미리 무장 잘하고서 오늘 하루를 잘 이겨내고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말라기 이 장 십칠 절부터 삼 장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라기 이 장 십칠 절부터 삼 장 육 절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말라기 이 장 십칠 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 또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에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그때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과 논쟁을 합니다. 하나님과 논쟁을 한다는 것이 참 우습기도 하지만 실제로 지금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십칠 절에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도다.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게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정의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공의가 있기는 합니까? 그러면서 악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그들을 좋게 보시고, 그러나 하나님은 악한 자들은 기쁨이 되고 우리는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정의, 공의가 있기는 한 것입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들이 논쟁하며 항변하는 장면이 나오는 겁니다. 왜 그런, 왜 그들은 이렇게 했을까요? 제가 말라기 처음 말씀 전하면서 여러분에게 그랬죠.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에서 다시 이 유다로 돌아온 이후에 그들은 여러 선지자들의 말씀을 통해 이제 회복이 빨리 올 것을, 완전한 회복이 올 것을 기대했습니다. 또 메시지가 선포됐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생각했던 때에 그들이 생각하는 방법으로 그 회복이 임하지 않자 그들이 이제 포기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세상의 즐거움을 쫓습니다. 그건 제사장이나 뭐 장로들이나 위에서 아래까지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그런 정의, 성의 없고 헛된 제사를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일들을 했으며, 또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죄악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괴롭게 만드는 일들이 있었던 겁니다. 자, 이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항변하고 정의, 공의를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항변할 수 있습니다. 시편에 보면 다윗의 무수한 시가 바로 그런 내용들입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이렇게 내버려 두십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어떻게 이런 일이, 얼마나 많은 시가 그렇게 시편에 돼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것 가지고 다윗을 책망하셨나요? 전혀 그렇지 않죠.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하나님께 토로하는 것, 하나님께, 하나님께 우리의 괴로움을 토로하는 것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유다는 하나님 앞에 괴로움을 토로하기 이전에 그들이 지은 죄악이 너무 심합니다. 그런데 자기의 죄악은 보지 못하고 자기의 하나님 앞에 죄악들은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정의와 공의를 논하고 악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기뻐하고 우리는 선한데 우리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좋은 것들을 베풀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어떤 죄를 범했을까요? 오늘 자세하게 나오는 것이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심판하러 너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않는 자들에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방의 신에 물들어 있고 간음하고 있고 그리고 가난한 자들을 압제하고 핍박하고 고아와 과부를 괴롭게 하고 힘없는 나그네를 괴롭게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해 봐야죠. 제사 드린다, 교회 예배 주일날 매일 온다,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바로 삶 속에서 드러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안 하는지는 삶을 보면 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직장생활 하는데, 여러분이 비즈니스 하는데, 여러분의 부하 직원들, 여러분의 종업원들에게 여러분이 정말 괴롭게 하는 일들, 공평하지 못하게 하는 일들, 이것들 하나님이 여러분 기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 얕잡아 보고 도울 줄 모르는 것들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외로운 사람들을 보고 그 사람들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을 갖지 않는 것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하나님에 대해서 경외하지 않는 것으로 여깁니다. 유다는 이런 죄악들을 가득 범하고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 왜 하나님은 악한 자들에게는 선을 베풀고 우리 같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공의, 정의가 없이 하나님은 불공평하십니까? 라고 항변하는 것. 여러분, 대단히 뭔가 잘못되지 않았습니까? 이 모습을 보며 하나님은 뭘 느끼셨을까요? 이 장 십칠 절 맨 처음 읽었던 말씀의 시작을 이렇게 합니다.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괴롭다는 겁니다. 그들이 하는 말들이 하나님 비수와 같이 하나님에게 꽂힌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괴롭고 힘들고 속상하고 때로는 슬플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에 먼저 감사하십시오. 유다 백성들처럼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에 감사하기보다 불평거리, 불만을 먼저 찾지 마십시오. 오늘 여러분이 해야 될 첫 번째 일은 감사를 여러분이 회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은 가장 좋다는 것을 여러분이 인정하시고 기뻐하십시오. 감사가 사라지면 그 공간 안에는 불평과 불만밖에 자리 잡지 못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우리 주변에 가까운 사람에게 내가 행하고 있는 것 다시 한번 돌아보십시오. 내가 주변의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있는 것. 나는 교회에서 열심히 예배드린다고 말하지만 실상 삶 속에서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괴롭게 하는 것 아닌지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것이 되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다 백성들의 이 잘못을 보면서 깨닫습니다. 어려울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통스럽다고 항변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죄로 가득 차 있으면서 감사와 기쁨은 다 사라진 채 원망만 남아있는 삶은 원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삶 안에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게 하시고, 두 번째로는 주변을 돌아보아 다른 사람들을 괴롭게 하는 일들에 대해 우리가 돌이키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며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